지난 구월 델타항공이 한국의 인천국제공항을 아시아 지역 허브 공항으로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. 기존 일본에서 한국으로 축을 옮긴 거죠. 델타항공은 미국의 최대 항공사로 현재 주 삼십오 회의 항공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내년 유월 솔트레이크시티 노선이 추가로 연결되면 주 사십이 회로 증편되는데요. 이처럼 한국의 중요성이 커진 데는 최근 조지아주의 현대차와 에스케이 등 국내 기업의 대규모 투자가 이어지면서 승객이 늘어난 점이 한몫했고요. 여기에 무엇보다 인천공항의 빠른 환승 소요 시간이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. 인천공항의 최소 환승 소요 시간은 사십오 분입니다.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시스템을 자랑하죠. 지도상으로 미국 여행객들이 동남아시아로 갈 때에도 인천공항을 들렸다 가는 게 비용면에서 경제적이라는 건데, 실제로 델타항공 관계자도 미국 여행객들이 한국을 거쳐가는 걸 선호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처럼 인천공항을 이용하고자 하는 항공사는 늘고 있는데 문제는 그만큼의 더 많은 여행객을 받을 인프라가 부족했다는 겁니다. 바로 이 문제가 드디어 해결됐습니다.